또 이 시간 저희들 말씀을 통해 은혜 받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은혜가 되고 깨달음 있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이 우리의 삶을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이 쪽 <clears throat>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교독하시고 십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음이니라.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 물리학을 가르치는 교수가 있었습니다. 나이는 어렸지만 물리학에 인생을 바쳤다고 할 만큼 연구에만 몰두하는 사람입니다. 이 교수를 스카우트하러 세계에서 가장 노벨상 수상자를 많이 배출한 시카고 대학교 직원들이 찾아왔습니다. 교수는 이들을 보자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절대로 연봉이 얼마인지를 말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 조건만 지킨다면 제시하는 조건을 들어보고 고려해 보겠습니다. 직원들은 별수 없이 연봉의 액수는 빼고 다른 부분을 스카우트 조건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이 교수는 들어보더니 연구 환경은 지금 있는 대학이 좋다는 생각에 거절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우연히 친구를 통하여 시카고 대학교가 제시한 연봉이 지금 자기가 받고 있는 것의 네 배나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얘기를 들은 교수는 연봉 얘기를 들었다면 제안에 넘어갈 뻔했다며 오히려 안도했습니다. 훗날 이 교수는 계속된 연구로 노벨 물리학상을 탔고 그는 아인슈타인과 함께 이십 세기 최고의 물리학자인 리차드 필립스 파인만으로 그 이름을 역사에 남겼습니다.
무엇에 더 중요한 가치를 두는가에 따라 삶의 방향과 내용이 달라질 수 있지요. 갈릴리 호수에서 대를 이어 고기 잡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들은 물고기를 잡는 일보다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것에 더 중요한 가치를 두었기에 나를 따라 오너라 하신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와 질문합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계명을 지키라. 청년 말합니다. 계명은 제가 어려서부터 지켰나이다. 이 청년은 자기가 계명 지킨 것을 자랑했어요. 스스로 자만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지요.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주님 이 말씀에 대하여 이 청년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자, 이 청년이 들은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그가 질문했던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말씀이에요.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영생 얻는 말씀을 들었지만은 이 청년은 오히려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슬픈 기색을 띠고 갔다는 것은 영생에 대한 관심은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영생 얻는 일에 최고의 가치를 두지 않았던 거죠. 오히려 그는 영생보다는 많은 재물에 가치를 두었던 겁니다. 그래서 영생의 말씀을 듣고도 재물이 많은 것 때문에 슬퍼했고 근심했고 가버린 겁니다. 그가 가진 많은 재물, 물론 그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에 풍성하게 해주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은 샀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그 많은 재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두고 가야 합니다. 유다왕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에 의하여 기름 부음 받은 예후에 의하여 살해를 당합니다. 그 아하시야 어머니가 아달랴라는 여인이지요. 근데 이 아달랴라는 여인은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죽은 것을 보고는 왕의 자손을 전부 멸절시킵니다. 이유는 유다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해야 자기가 나사를, 나라를 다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권력이 무엇이길래 자기 손주들까지 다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려 하는지.
천륜과 인륜을 거역한 큰 죄를 지으면서까지 차지한 그 권력 얼마나 갔습니까? 칠 년도 안 돼서 그녀는 반역을 당해 살해를 당합니다. 세상 권력이라는 것 오래가지 못하지요. 오히려 권력 때문에 비참해지기도 합니다. 차지하고 있는 동안에는 꿀맛 같겠지만 빼앗기면 모든 것을 잃게 되고 더 비참하게 만듭니다. 세상의 모든 눈에 보이는 것들 아무리 좋아 보이고 화려하다 하더라도 언제는가 다 우리 곁을 떠나가게 돼 있어요. 우리가 떠나가든 그것들이 떠나가든 영원한 내 것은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게 교훈하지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우리가 진짜 더 중요하게 가치를 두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시죠? 또 모든 물질의 주인이십니다. 은혜와 원, 축복의 원천이시고 모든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다 가지신 분이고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 맺을수록 누가 유익하겠어요? 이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찾고 친밀해지면 당연히 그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좋은 것은 덤으로 우리 것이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귀히 여기고 무엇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까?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고 택함받은 사실, 이것을 가장 귀히 여기고 가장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일 하나님께 부름받지 못했다면, 하나님께 택함받지 못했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로 남았겠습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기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 본래 죄의 종이었기에 죄 가운데 살다가 죄로 인하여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밖에 있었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상관없는 존재. 그래서 에베소 이 장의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택함받기 이전의 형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죠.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런 존재 결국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 택함 받은 이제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그 다음 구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제 우리는 성도가 되었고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에베소 이 장에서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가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어주셨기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한 우리의 죄를 다 소멸해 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럼 이 믿음은 내가 어떻게 갖게 되었습니까? 내가 잘나섭니까? 내가 선택해서입니까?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된 겁니까? 아닙니다. 믿음은 절대 노력으로 의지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습니다. 믿음은 은혜에 의하여 받게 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선택해서 내가 쟁취한 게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선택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직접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누구든지 아버지께서 오게 해주지 아니하시면 내게 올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적은 민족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 원망 불평하는 배은망덕한 민족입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형편없는 민족입니다. 그런 민족이 어떻게 거룩한 백성이 됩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거죠. 신명기 칠 장 팔 절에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또 이사야 사십일 장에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왜 하필 보잘것없는 불평의 민족인 이스라엘 민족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또 왜 하필 의심 많고 연약한 나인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건 바로 이거예요. 그게 바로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택하신 것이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지명하여 내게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낳아주신 겁니다. 왜 하필 나입니까? 세상에는 나보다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뛰어난 사람도 많은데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찍어주신 겁니다. 하나님께 지명당한 것, 하나님께 자녀로 찍힘받은 것, 이게 가장 큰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택함받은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요, 이런 하나님의 택하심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임을 강조합니다. 오늘 앞의 내용은 아브라함의 두 아들 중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사라를 통하여 낳은 이삭을 약속의 자녀로 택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이고, 이삭의 쌍둥이 두 아들 중 작은 아들 야곱을 약속의 자녀로 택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모세에게도 그것을 강조하셨음을 설명하죠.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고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말미암는 것도 아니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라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으로 택하셨다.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기도 하고 완악하게 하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긍휼히 여김받는 사람도 있고 완악하게 여김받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택함받는 사람도 있지만 버림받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 택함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왜 하필 나를 택하여 주셨는가? 그 사실이 최고의 은혜요, 축복이요, 특권이라는 겁니다. 수십억의 사람들 중에 유일한 분단 국가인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 나를 하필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다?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지 않았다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 죄 가운데 살다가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운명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소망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요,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미래와 소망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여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십니다. 만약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택함받지 못했다면 그는 어떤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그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었고 아브라함도 자기 아버지처럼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도 모르는 채 그의 인생은 끝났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택함 받았기에 믿음의 조상 열국의 아비가 된 거죠. 만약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께 부름받지 못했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았다면 단언하건대 그들은 백 퍼센트 갈릴리 호수에서 평생 고기를 잡는 어부의 인생으로 끝났을 겁니다. 주님께 부름받고 그 부름에 응답했기에 예수님의 열두자, 천국의 시민권자가 된 겁니다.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지요. 갈라디아 일 장 십오 절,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 바울은 자기가 어머니 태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자기를 택정하시는 은혜를 베풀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십 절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자기의 자기됨, 자기의 사도됨, 자기가 구원받고 하늘의 상을 받게 됨, 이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베푸신 어떤 은혜입니까? 택정하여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모세형 아론을 이스라엘 제사장으로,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자자손손이 대를 이어 제사장 집안이 되게 합니다. 근데 이 아론이요, 과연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께 진멸당할 만큼 큰 죄를 지은 죄인이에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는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그 금송아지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고 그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뜨린 장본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론을 진멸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아론을 용서하실 뿐 아니라 모세를 도운 것으로 인하여 제사장 집안으로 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자손이 그런 특권, 그네를, 그런 은혜를 입은 거야말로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오늘 세상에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필 하나님은 나를 택하여 주셨습니까? 이걸 생각하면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로 특별한 존재요, 하나님께 가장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요, 가장 존귀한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나 자신을 귀히 여겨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존귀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 의심하지 말고 믿고 우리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예빛교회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하필 나입니까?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라고는 심판받을 것밖에 없는, 늘 너무나 쉽게 넘어지고 실패하는 연약하고 무능하고 죄 많은 나입니까? 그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요, 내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께 가장 존귀한 자가 되었사오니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심을 믿고 우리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